여러분 안녕하세요. 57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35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이고요. 광야와 마른 땅, 사막이라 할지라도 회복됩니다라는 희망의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사야 35장은 진정한 회복과 축복의 시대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광야에서 물이 솟고요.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이며 메마른 땅에서 꽃이 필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회복될 수 없을 것 같은 인생에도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시면 생명의 축복이 넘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사야의 뜻은 야훼, 즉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주제는 사실 이사야의 이름 그 자체인 것입니다. 아무리 척박하고 메마른 곳이어도 누구나 포기하고 절망하는 인생에도 고통과 억울함에 탄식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시사 보복하고 갚아주시며 구원하신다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 메마른 땅, 사막에 대로가 생기고요. 그 길은 거룩한 길이라고 불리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깨끗하지 못한 자는 그 길로 지나가지 못합니다. 그럼 누가 깨끗한 자일까요? 우리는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는데요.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이 깨끗한 자입니다. 구속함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만나 주셨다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자들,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친히 찾아와 주셨습니다. 바로 그 여호와의 날, 광야와 메마른 땅이며 사막과 같은 인생이 회복되는 기적을 맛보는 것입니다. 눈먼 자의 눈이 밝아지고 듣지 못하던 자들의 귀가 열렸습니다. 진정한 회복은 하나님을 바로 보고 바로 듣는 것입니다. 오늘 이 희망의 찬가가 우리 삶 가운데 넘치길 바라고요. 남은 하루에도 우리 용기 잃지 마시고 우울감에 열등감에 빠지지 마시고 오늘도 힘찬 하루의 마무리를 끝까지 이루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화이팅!